부동산원 주간 주택가격 통계 폐지, 비공표 수순 밟나? 한국부동산원이 12년간 발표해온 주간 아파트 가격 통계 발표를 폐지할 수 있답니다. 제기된 문제는 첫째, 실거래가 아닌 호가 기반. 둘째, 정확도 논란 지속. 셋째, 통계 조작 의혹까지. 이번 국회 토론회에서 전문가들이 폐지하거나 비공개로 하잡니다. 이유는 철지난 시장 상황을 왜곡, 정책 판단 오류 유발, 가격 폭등기엔 기폭제 역할. 실제로 대부분 선진국은 최소 월간 단위로만 발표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주택정책 성패를 집값으로 평가하는데 국토부 산하기관이 집값 통계를 만드는 것. 그 자체로 독립성 논란. 해법은 통계청으로 이관 또는 완전 폐지. 하지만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빠른 정보를 원함. 폐지해도 민간에서 또 만들 것. 정부는 과연 부동산 통계 조작이라는 논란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